이차 인연공덕 송광사 서울 고속버스 개통 동참법회 제장했던 무량대제 성부상 세제가 광도법대 쟁이 무지
불, 보, 승.
우리 어, 불자들뿐만이 아니고 모든 국민들에게 예, 또 사랑과 부처님의 사랑이 많이 전달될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잘 하도록 저도 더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송광면을 지역구로 둔 오행숙 시의원입니다. 고속버스 개통식을 추진해 주신 우리 송광사 아, 스님들과 또 우리 김문수 국회의원님께 진심으로 지역구 시의원으로서 감사드립니다. 어, 앞으로 좀 안전하고 좀 편리하게 잘 우리 주민들이 이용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을 말씀을 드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
송강면장으로 발령받은 김미란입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노선의 새로운 출발과 함께 이 노선이, 노선의 개통이 송강면의 큰 발전이 이루어지기를 하는 시작점이 되길 바란다는 말씀을 전하도록 하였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그리고 이 노선이 개통되기까지 어, 노력해 주신 송광사 스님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감사 한번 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강호고속 영업이사입니다. 어, 송광사 그 노선을 개통하게 돼서 대단히 감사하고요. 앞으로 더욱 안전운전하도록 그렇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그와 같이 예, 우리 모든 일들이 다 원만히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특히 우리 국회한테 박수 한번 다 치고 어, 고생, 고생했습니다. 순천 갔다가 매번 갈아타봤는데 서울까지 바로 직행하니까 얼마나 우리가 좋습니까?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불도무사.